한편 교황 알렉산더 6세는 교회와 세상 사람들로부터 점점 신임을 잃어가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그가 추기경들을 돈으로 매수하여 교황의 자리에 오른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사보나롤라는 교황이 이처럼 신임을 잃고 그 권위가 떨어져 가고 있는 상황이야말로 교황을 탄핵하고 교회를 새롭게 개혁할 수 있는 기회라고 믿었습니다. 그는 모든 유럽의 영주들에게 호소하여 전체적인 회의를 열고 교황의 비행을 폭로하며 교회의 부패를 고발하여야겠다고 생각하였습니다. 사보나롤라는 만약에 그들이 정치적으로 동의해 준다면 알렉산더 6세를 교황의 자리에서 내어 쫓는 일이 가능하다고 믿었습니다. 그는 드디어 간곡한 어조로 타는 듯한 긴박감을 느끼며 유럽의 영주들에게 서한을 보냈습니다. 교회는 머리끝부터 발끝에 이르기까지 부끄러움과 죄악으로 더럽혀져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러한 위기 가운데 있는 교회를 구출해내는 대신에 이 모든 악의 근원을 향하여 머리를 숙여왔습니다. 주님께서 진노하사 오랜 세월 동안 교회를 목자 없이 버려두신 것도 바로 이 때문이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확신하건대 알렉산더 6세는 이제 결코 교황이 아니며 우리가 그를 교황으로 생각해서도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는 사도 베드로의 거룩한 자리를 죄악된 뇌물로 빼앗았으며 또한 아직도 성직을 얻기 위하여 돈을 들고 오는 자들에게 교회의 거룩한 직분을 팔고 있으며 그것 말고도 수많은 범죄가 있음을 이미 전 세계의 사람들이 알고 있는 바입니다. 나는 단언합니다. 알렉산더 6세는 기독교인도 아니며 하나님의 존재를 믿지도 않는 불신자입니다. 그는 이 편지 속에서 영주들에게 적당한 때에 가장 중립적인 장소에서 이 문제를 다룰 전체 회의를 열자고 제안하였습니다. 그러나 프랑스로 가던 그의 전달자가 스파이를 만나 편지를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사보나롤라가 유럽의 영주들에게 보내는 탄원서를 읽은 교황의 분노는 극에 달했고 그는 사보나롤라를 반드시 죽여야겠다고 결심하였습니다. 이때 사보나롤라의 추종자들에 의하여 어리석은 사건이 발생하였는데 1498년 4월 7일에 있었던 소위 불을 통과하는 시죄법의 사건이었습니다. 산타 크로체의 프랜시스 수도회가 있었는데 그들은 사보나롤라가 지도하는 도미니크 수도회가 경건과 학문과 인격에 있어서 자신들보다 우월한 명성을 대중들에게 얻고 있음에 대하여 시기심을 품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도미니크파는 참 하나님의 교단이 아니며 자신들이야말로 참 하나님의 교단임을 공공연하게 주장하였습니다.
그리고는 프란체스코 수도회의 한 수사가 제안하기를 양쪽 수도원에서 대표를 뽑아 타오르는 불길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여 그들 중 불에 타지 않는 사람이 속한 교단이 참 하나님의 교단인 것으로 결정하자라고 했습니다. 사보나롤라의 추종자 가운데 우두머리인 프라 도미니코 다페샤라는 수도사가 있었는데 그는 성급하게 그 도전을 받아들이고 말았습니다. 그 제안은 분명히 사악한 계략이 숨어있는 것이었습니다. 이 프란체스코 종단의 수도사는 이 같은 내기를 하는 과정을 통하여 그에 대한 대중들의 분노를 더욱 자극하였습니다. 드디어 그날이 왔고 사람들은 이 흥미있는 불의 시험 광경을 목격하기 위해서 엄청나게 모여들었습니다. 불시험의 시작을 앞두고 확정되지 않은 절차 문제로 논쟁이 벌어졌는데 때마침 커다란 폭풍우가 내려서 불시험은 연기가 되었습니다. 프랜시스 종단 사람들은 신속히 도망쳤습니다. 실망한 군중들의 분노는 어정쩡하게 남아있던 사보나롤라와 도미니크 종단의 사람들을 향해 쏟아 부어졌습니다. 그들은 즉시로 큰 폭동을 일으켰습니다. 사보나롤라와 그 추종자들뿐 아니라 수도원과 도시의 시가지까지 공격하였습니다. 이러한 폭동은 수주일 동안 계속되었습니다. 이에 도시정부는 사보나롤라와 그를 따르는 두 명의 제자들을 체포하여 이단자로 재판하였습니다. 여기서 그들은 가장 널리 알려져 있는 잔악무도한 고문을 받았습니다. 사보나롤라는 이단자, 이교자, 교황청을 멸시한 자로서 사형 선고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어두운 감방에서 손이 묶인 채 학대받아 피투성이가 된 몸으로 쓴 그의 최후의 기록들은 그가 진실로 거룩한 그리스도인이었음을 입증해 줍니다. 그는 그 고통스러운 옥중에서도 시편을 묵상하면서 50편, 51편, 그리고 30편, 31편에 대한 주해를 썼습니다. 이것들은 모두 죽기 전까지 손이 묶인 채 감옥에서 집필한 것입니다. 그는 옥중에서도 들어줄 사람이 없는 설교를 작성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몸은 착고에 매였으나 하나님의 진리를 말하고 싶은 그의 영혼의 갈망은 아무도 막지 못하였습니다. 그는 시편 51편을 주해하는 가운데서 특별히 결코 죄인들이 행함으로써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받는다고 하는 이신칭의의 교리를 명백히 밝혔으니 구원에 관한 그의 신학적인 입장은 후일 개혁가들의 입장과 기초를 같이 하였습니다. 그래서 후일 루터도 그의 시편 주해를 높이 평가하였으며 1523년 그의 설교에 자신의 서문까지 붙여주어서 간행하였습니다. 또한 그는 감옥에 있는 동안에 끊임없이 자신을 성찰하면서 자기가 올바로 행하여 왔는지에 대해서 몇 번이고 되물었습니다. 그는 교회가 신성한 저항권을 가지고 있다고 확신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이러한 확신을 따라 참된 교황이 아닌 사이비 교황에 대하여 이러한 저항권을 사용하였습니다. 사보나롤라는 결코 교회나 교회의 거룩함, 교황직이나 교황직의 신적 권위에 대하여 의심하지 않았고 공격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는 교리를 개혁하는 데 몸 바쳤다기보다는 부패한 교회의 비참한 영적 상황을 타개하려고 몸부림친 사람이었습니다. 리돌피는 그의 처형 장면을 다음과 같이 묘사하였습니다. 기롤라모 사보나롤라를 비롯한 세 순교자들은 이제 텅 빈 복도를 지나기만 하면 십자가에 다다르도록 되어 있었다. 그들은 엷은 흰옷을 입은 채로 복도를 걸어내려갔으며 각 사람들은 검은 옷을 입은 수사와 또 다른 위로자를 한 사람씩 동반하고 있었다. 몇몇 나쁜 아이들이 복도 밑으로 내려가서 복도의 판자에 난 구멍을 통해 이 세 사람의 맨발을 날카로운 바늘로 찔렀으나 그들은 이러한 조롱과 모욕을 한 몸으로 받으면서 묵묵히 자기 자신의 길을 걸어 내려갔다. 사보나롤라는 그의 수도사들과 함께 죽기 전에 아주 경건하게 고해성사를 받고 영성체를 했습니다. 이윽고 사보나롤라는 자신에게 고해를 받은 신부에게 위하여 기도해달라고 말한 다음에 작은 신조를 암송하면서 교수대가 있는 계단으로 걸어 올라갔습니다. 맨 꼭대기에 올라갔을 때 그는 자신이 선포하는 설교단 아래서 환성을 지르거나 눈물을 흘리던 그 수많은 군중들을 내려다보았습니다. 밧줄은 그의 목에 걸쳐졌고 줄은 당겨졌습니다. 사형 집행자는 즉시 사보나롤라의 생명이 붙어있는 동안에 그가 화염의 고통을 받도록 장작더미 위에 불을 붙이려고 하였습니다. 사형 집행인은 쇠고리를 떨어뜨렸고 불을 붙였습니다. 그러나 사보나롤라는 이미 죽은 후였습니다. 1498년 5월 23일 오전 10시경의 일이었습니다. 수많은 군중들이 모여있는 플로렌스 중앙광장. 그가 그토록 사랑하던 조국 플로렌스의 광장에서 마지막 자신의 몸을 거룩한 하나님 앞에 순교의 번제로 드렸습니다. 마치 보헤미아의 존 후스가 화형을 당할 때 그러하였던 것처럼 플로렌스의 군중들은 힘없이 걸어나오는 사보나롤라를 향하여 선지자여, 너의 권세를 버리고 이전의 기적을 행해보라고 소리질러댔습니다. 그러나 사보나롤라는 고요히 침묵을 지켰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께서도 같은 조롱과 배척을 받으심을 생각했습니다. 교회의 한 주교가 다가와서 그에게 최종적인 임종의 선언을 하게 되었는데 이 사람은 지난날 사보나롤라의 교훈을 받고 그를 추종하던 수도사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다가와서 사보나롤라에게 말하였습니다. 나는 그들을 전투적인 지상의 교회와 승리의 천상교회로부터 영원히 분리시키노라. 그러자 기롤라모 사보나롤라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나는 전투적인 지상의 교회에서 떠나갑니다. 그러나 승리의 천상교회로부터 떨어져 나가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나는 그 교회로 들어가려고 합니다. 당신들이 지상의 교회로부터는 나를 분리시킬 수 있으나 승리의 천상 교회로부터는 나를 분리시켜 놓을 수 있는 권한이 없습니다. 그러자 주교는 자신의 선언이 잘못되었으며 신학적으로 사보나롤라의 대답이 옳다는 것을 시인하였다고 합니다. 사보나롤라는 진리편에 선 사람들 특유의 담대함으로 악랄한 처형을 맞이하였습니다. 그는 이전에 플로렌스에서 첫 번 설교를 하면서 자신은 거기에서 8년 동안만 설교할 것이라고 예고하였고 자신이 이 설교 사역으로 말미암아 순교할 것이라고 예언했었습니다. 그가 그토록 사랑했던 플로렌스, 설교자로서 수많은 추억을 그에게 안겨주었던 그 플로렌스의 광장에서 숨을 거두며 마지막 남긴 말은 주님께서는 나를 위하여 큰 고난을 당하셨도다 였습니다. 이렇게 해서 종교개혁 이전에 가장 위대한 개혁자 중 한 사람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는 죽었고 교황청은 이 의로운 개혁자에 대한 인상과 기억을 사람들의 뇌리에서 모두 지워버리려고 시체를 태워 아르노 강물 위에 뿌렸습니다. 대적들은 이처럼 조국 플로렌스를 사랑하고 하나님의 의를 사모하였던 개혁가, 고통받는 백성들의 벗이며 또한 길을 찾는 사람들에게 진리를 설교하는 일에 생명을 바쳤던 기롤라모 사보나롤라를 백성들로 하여금 사형에 내어주도록 충동하였습니다. 그러나 어떤 역사가에 의하면 플로렌스 광장에 있던 사람들 중 어떤 이들은 사형장에서 사보나롤라의 목숨이 채 끊어지기 전에 벌써 자신들의 사보나롤라를 향한 불의한 일을 후회하고 회개하는 사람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들은 사보나롤라가 처형당하는 장면을 보면서 자신들이 하고 있는 일이 얼마나 잔악하고 죄악된 일이었으며 사보나롤라 그가 참으로 자신들의 영혼을 위해 애쓰던 의로운 은인이었음을 깨닫게 되었다고 합니다. 의로운 사람은 죽음으로써도 사람들에게 감화를 줍니다. 그리하여 교황의 이 같은 철저한 처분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은 이 용감한 수도사의 유물들을 메달들, 피 묻은 유품들, 찢겨진 옷들, 머리카락, 설교 원고 등을 간직하고 전해왔습니다. 수년 후에 마침내 로마가 독일인들에 의해 함락되자 어떤 사람들은 이것이 바로 사보나롤라의 심판의 예언이 성취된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그 후 20세기에 들어서까지도 로마 가톨릭 교회 안에서는 이 도미니크파 수도사야말로 성자였으며 그의 이름은 마땅히 성자의 명단에 포함되어야 한다는 주장들이 그치지 않았습니다. 사보나롤라의 설교는 교회의 극심한 타락을 지적하고 갱신을 촉구하는 내용의 주제를 이루었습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이 기롤라모 사보나롤라의 용기와 도전이 깃든 설교가 예언자적인 특성을 지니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는 자신의 설교 사역을 위해 목숨을 내걸었습니다. 그의 설교는 단지 교회에 대한 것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설교 속에서 설교를 듣는 청중을 교회와 성직자들과 교황, 심지어는 정치 지도자들과 일반 백성들까지로 확대시켰습니다. 왜냐하면 죄악은 곳곳에 만연되어 있었고 불경건한 풍습은 온 도시에 가득하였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의 설교와 그리고 그의 설교 사역을 대할 때 크게 감동을 받는 국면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무엇보다도 놀라운 것은 현실 상황과 동떨어지지 않는 설교 내용입니다. 그는 결코 단지 성경의 이야기를 설명하는 것으로 설교를 일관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설교는 항상 상황을 다루고 있었으며 그리고 이러한 상황은 성경 본문 안에서 다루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는 수많은 철학 서적을 섭렵했음에도 불구하고 설교는 성경을 토대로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성경 해석은 엄격하게 말해서 종교개혁자들의 전통적인 성경 해석을 따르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명한 것은 성경에 대한 그의 깊은 사랑입니다. 그의 설교의 주제들은 대개 네 가지로 묶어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첫째는 신앙의 진리, 둘째는 기독교인의 삶의 단순성, 셋째는 임박한 몇 가지 특별한 사건들에 대한 경고, 넷째는 플로렌스의 새로운 정부와 정치, 이러한 것들로 설교 내용은 집중되었습니다. 사보나롤라의 설교는 이탈리아어로 되어 있고 따라서 이탈리아어로 전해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보통 그 설교들을 미리 라틴어로 꼼꼼히 작성했다는 사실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그의 예언자적인 열정, 종교적인 헌신, 하나님의 의와 그의 통치에 대한 목마른 열망, 사람과 사람의 권위를 두려워하지 않는 그의 용기, 불의 앞에서 두려워하지 않는 거룩한 강직함, 그리고 이런 것들을 설교를 통하여 청중들에게 감동을 불러일으킨 설교 사역들에 감동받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는 분명히 아모스와 같이 그 시대의 공의를 외친 설교가였으며 후일 개신교의 설교적 전통에서는 보기 어려운 예언자적 특성을 지닌 설교가였습니다. 그는 단지 예언적으로 설교하였을 뿐만 아니라 실제로 그 시대의 정치와 사회 상황에 대하여 예언을 하였습니다. 일찍이 도미니크 수도원에 있을 때의 일이었습니다. 그는 기도와 명상으로 하나님을 섬기며 시대를 향해 직접적인 계시를 주시기를 동경하였는데 마침내 하늘이 열리는 환상을 보았습니다. 그리고는 장차 교회가 맞게 될 모든 재앙이 그의 눈앞을 스쳐갔습니다. 그는 그것을 백성에게 알리라고 하나님이 촉구하고 계신 것 같이 느껴졌습니다.
그 순간 그는 세상을 향해 자기에게 주신 거룩한 소명을 새삼 확신하였으며 그때 하늘로부터 오는 커다란 능력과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후로 그의 설교는 번갯불에 번뜩이는 섬광과 같았고 울리는 천둥소리와 같았습니다. 방탕과 음란한 도시의 정신의 뿌리 부분에 심판의 도끼를 대는 것이 그의 직무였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연민에 대하여 설교하기보다는 오히려 심판과 진노에 대하여 설교함으로써 죄악된 도성을 영적 각성으로 이끌어내고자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에 대한 메시지가 그의 설교에 인색하리만치 부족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 시대의 불의와 죄악상을 보면서 넘치는 열정으로 하나님의 심판을 설교함으로써 그릇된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르게 돌려놓고자 하였습니다. 그는 미래의 사건을 예언하는 것이 설교자에게 마땅히 있어야 할 하나님의 영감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는 생각하기를 하나님은 특별히 선택된 사람들에게 미래의 일을 나타내시곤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구약시대의 예언자들에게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그 시대에도 그런 일들이 있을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마치 철학자들이 단지 철학을 함으로써 철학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뭔가 이성의 큰 빛이 그의 마음에 비추게 될 때 철학의 원리와 진리의 체계들을 깨닫게 되는 것처럼 설교자들도 이러한 초자연적인 하나님의 역사를 통해 예언을 받게 되며 이렇게 미래에 될 일을 확신하는 것이 선지자적인 소명의 기초라고 보았습니다. 그는 사도 바울과 아시시의 성자 프랜시스와 그 외 많은 성자들에게서 이러한 일들을 경험한 것을 찾아내었습니다. 그리고는 자신도 이런 사람들처럼 특별한 상황에 대한 특별한 예언을 하나님께로부터 받았다고 줄곧 믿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어떻게 객관적으로 증명되어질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초자연적이고 신적인 것이기 때문에 단지 하나님과 자신만이 알 뿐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왜 이따금 그의 설교가 성경 본문을 붙들기보다는 자신의 상상에 의존하곤 하였는지 그 이유를 알게 됩니다. 그는 이탈리아에 전체적으로 죄악이 관영해 있음을 직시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교회의 변혁을 위하여 직접 간섭하시지 않으면 안 될 위급한 상황이라고 보았고 또 이러한 위급한 때에 자기를 하나님의 대언자로 부르셨다는 신적인 확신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지나치게 주관적이었고 다른 사람들에게 입증할 수 있는 성질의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생애를 통하여 몇 차례에 걸쳐서 미리 행한 예언들이 눈앞에서 성취되는 사례들이 나타나곤 하였습니다. 그것은 이탈리아의 침공과 교황 식스투스 4세의 죽음과 플로렌스의 기근과 염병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그는 설교를 통하여 북쪽 땅으로부터 하나님의 보내신 사자가 패역한 이탈리아를 심판하러 올 것이라고 예언하였는데, 실제로 얼마 있다가 찰스 8세가 지휘하는 프랑스 군대가 그들을 침공하였습니다. 또 교회가 하늘의 진노를 받아서 큰 벌을 받을 것이라고 예고하였는데 실제로 그 해에 교황 식스투스 4세가 죽었습니다. 또한 플로렌스가 극심한 가뭄과 전염병으로 위기에 처했을 때 이제 곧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셔서 회복시키실 것이라는 예언을 하였는데 실제로 침노하였던 프랑스의 군대들이 태도를 바꾸어 이탈리아인들에게 먹을 것과 입을 것을 가져다주는 이상한 일이 일어나기도 하였습니다. 그는 많은 약점들을 가진 설교자였습니다. 자신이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증거한다는 설교자 고유의 의식보다는 때때로 예언자적인 신탁과 확신을 설교하는 자라는 자기도취 의식에 빠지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아시시의 성자 프란시스와 마찬가지로 복음의 눈을 떴습니다. 그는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는 사실을 공공연하게 선포하였습니다. 그는 인간을 죄에서 구원하는 것이 결코 미신적인 기부행위나 인간의 공로에 의하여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십자가의 보혈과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는 소박한 논리를 제시하였습니다. 우리는 그의 설교 속에서 그의 개혁 사상이 후대 종교개혁자들에게 정신적인 토양을 제공해 줄 수 있는 여지를 발견하게 됩니다. 교황이라 할지라도 그가 하나님의 의와 사랑을 따르지 아니할 때 교회는 그의 말을 듣는 것보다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하여 그에게 저항하는 것이 옳다는 주장이나 구원을 위한 심각한 회개의 강조, 그리고 믿음이 이 같은 회개를 통하여 생겨난다는 신학적 표명, 또한 인간이 하나님께로부터 지음받은 티끌과 같은 피조물로서 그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것이 행복의 근원이라는 확신 같은 것들은 당시의 어두운 교회의 상황에서는 충격적인 발언이었습니다. 그의 설교는 묵시적인 사상과 예언자적인 소명의식, 퇴폐적인 교회에 대한 임박한 심판, 하나님의 의로우심, 그리고 그로 말미암는 심판 등을 설교했고 이 설교는 항상 장시간 계속되었습니다. 그러므로 그가 인도하던 예배에서는 형식적으로 몇 구절 성경을 읽어주는 것으로 자리를 차지하는 것이 상례로 되어 있던 설교의 위치가 당시로서는 턱없이 확장되고 따라서 다른 미사의 순서들은 구석으로 밀려나게 되었습니다. 한마디로 그의 사역은 참으로 설교를 중심으로 한 것이었고 따라서 예배 중심의 설교가 왔다는 점에 있어서는 종교개혁자들의 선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는 형식에 있어서 매우 자유로운 입장을 가졌습니다. 어떤 일관된 틀이 있는 것은 아니라 어떤 때는 시종일관 당시의 잔악과 부패를 규탄하는 웅변 같은 것으로 이어지기도 하였지만 어떤 때는 설교 시간 중 대부분을 성경을 해석하는 일에 몰두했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는 학구적인 설교자였습니다. 그는 학문의 연구야말로 개혁의 모든 정신을 제공해주며 교회의 갱신의 토대가 된다고 믿고 있었습니다.
그는 히브리어와 헬라어는 물론이었고 아랍어까지도 통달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라틴어, 고전 헬라어 등등에도 뛰어난 지식을 갖고 있었습니다. 설교 원고는 라틴어로 작성할 정도로 어학에 탁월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성경 원문에 해박한 지식을 가진 그의 설교는 언제나 본문을 소홀히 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말씀에 대한 사랑이 그로 하여금 그처럼 성경에 대한 긴 주해를 가능하게 했던 것입니다. 그의 설교 사역을 종합해 볼 때 또 하나의 특성이 나타나는데 그것은 연속 설교를 즐겼다는 것입니다. 종교개혁자들은 성경 이 본문 저 본문에서 즉흥적으로 설교하기보다는 연속되는 본문에 대한 설교를 즐겨했다는 사실은 이미 알려진 바입니다. 그런데 사보나롤라는 이미 한 세대에 앞서 이 같은 설교 방식을 택하고 실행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아는 바와 같이 요한 크리소스톰이나 요한 칼빈 그리고 매튜 헨리와 같은 설교의 대가들의 주석은 주석으로서 쓰여진 것이 아니라 연속되는 설교들을 받아 적어 모아둔 것입니다. 기롤라모 사보나롤라는 바로 이 같은 연속 설교를 통해서 그의 선포 사역을 수행해 나갔습니다. 성경 전체를 차례대로 설교하지는 아니하였으나 약 10번의 기간에 걸쳐서 연속 설교를 하였습니다. 구약에서는 시편과 창세기, 욥기, 룻기, 그리고 학개, 스가랴, 아모스, 미가서 등이 연속 설교로 행해졌고 출애굽기도 행해졌습니다. 신약에서는 요한일서에 관한 연속 설교가 1491년경에 행해졌습니다. 그는 성도들의 삶에 대하여 설교할 때마다 겸손, 기도, 사랑과 같은 경건한 주제들을 주로 다루었습니다. 그는 모든 신자들이 항상 참된 교회 안에 있음을 가르쳤으며 그 바쁜 사역의 와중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는 일을 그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하나님의 교회와 조국을 사랑하고 거룩함을 추구하며 성경을 묵상하는 사보나롤라에게 시시때때로 하늘의 문을 여사 참된 기독교 신앙의 장엄함을 보게 하셨습니다. 그는 차가운 마룻바닥에 엎드려 하늘로부터 내리는 권능을 구했고 하나님께서는 그의 설교에 성령을 부어주시기를 주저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는 결코 한없이 강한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그가 로마 교황청에 의하여 체포되었을 때 때로는 모진 고문과 핍박에 못 이겨 자기의 확신에 배치되는 약속을 하지 않을 수 없을 때도 있었습니다. 그는 분명히 연약한 한 수도사에 지나지 않았지만 하나님은 그를 강하게 하셨습니다. 파란만장한 생애 동안 숱한 개혁의 소용돌이 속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성경을 정독했기 때문입니다. 그가 처형된 후 발견된 성경은 그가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사랑한 사람이었는지를 보여줍니다. 너덜너덜하게 다 헤어진 성경책, 그 책 갈피와 여백에는 본문을 묵상하면서 깨달은 교훈과 결심, 해석들을 깨알 같은 글씨로 적은 것이 가득하였다고 합니다. 기롤라모 사보나롤라, 그는 많은 한계 속에서도 그 시대를 깨우는 하나님의 도구로 충분히 쓰임을 받았습니다. 모든 선지자들과 사도들의 생애가 그러했듯이 그토록 자신을 돌보지 않은 설교사역과 교회 개혁을 위해 모든 것을 다 바쳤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마지막 분깃은 순교였습니다. 설교자로서 그의 분깃은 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타오르는 장작불, 목맨 밧줄, 원수들의 함성, 이것이 이 세상에서 그에게 남은 마지막 몫이었습니다. 그의 말씀 선포는 칠흑 같은 중세의 암흑 속에서 곧 임하게 될 종교개혁의 앞길을 달리는 세례 요한의 외침이었습니다. 설교자는 죽어도 그가 외친 진리는 살아서 그렇게 다음 세대를 깨웠던 것입니다.